안 돼요. 안 된다고요. 제 머리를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죠?
원래 잘 때 머리 그렇게 하고 자요?
네, 머리가 망가지죠. 아, 너무 웃기다 진짜.
왜 그러세요, 용란 씨?
이거 누시말, 누시말 이거 풀 아니야, 풀.
이거 아이니 신발이야, 아이니 신발.
무, 무, 무. 아, 저 파란색 옷 누구 거야? 오늘 누가 나랑 태끼 입었어.
이거 저예요. 언니 다시는 안 입을 거예요 이거. 나 그렇게 못 살아. 절대 안 돼.
뭐라는 거야? 아, 웃겨. 너무 웃겨.
이 두 분 살짝 지금 피곤하신가 봐요.
난 몰라.